오늘 참 좋은 날인 것 같습니다. 성탄절 그러면 뭐 뭐라고 해도 눈이 와야 멋이 있는데 오늘 새벽에 교회 오시기에 불편하지 않을 만큼 적당한 눈이 왔고요. 또 오늘이 십이월 십오일 어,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일 뿐만 아니라 음력으로도 한 달 딱 늦게 가는데 음력이 오늘이 십일월 십오일 보름날입니다. 보름날. 그래서 올해 마지막 여러분 어, 양력으로 마지막 저녁에 보름달을 보실 수 있는 그런 좋은 날을 주셨습니다. 대림절, 주님이 오심을 기대하고 준비하는 절기의 네 주 가운데서 세 번째 주일 아침, 우리는 세례 요한을 만나보려고 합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도 육 개월 먼저 태어난 사람이며 예수님과 어, 친척 관계에 있는 사람입니다. 이사야 사십 장에 보면 이 땅에 그리스도, 즉 메시아가 오기 전에 외치는 자의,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목소리가 있을 것이라고 예언하셨는데, 그 이사야의 예언하신 약 칠백 년 전에 하신 그 예언이 오늘 요한복음 일 장에서 성취되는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하나님은 하신 말씀에 대하여 꼭 성취하시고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은 약속을 하고 약속을 어기는 일들도 있지만 하나님은 결코 어기시는 일이 없으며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온전히 진리이시기 때문에 언약이 이루어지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여러분의 삶 속에 함께 하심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라 하시는 말씀을 따라서 요단강에 나가서 외칩니다. 요단강에 가끔 더위를 식히기 위하여 사람들이 물을 찾아서 한두 명씩 모이는 그런 곳인데 그곳에서 세례 요한이 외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한두 명씩 그 더위에 물을 찾아서 오는 사람들이 그 얘기를 듣고 깜짝 놀랍니다. 그 음성이 한 개인의 외침으로 들려지는 것이 아니라 천둥 소리와 같이 마음을 움직이는 그런 음성으로 듣습니다. 감동된 그 사람이 동네에 가서 내가 선지자를 만났다. 정말 희귀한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는 선지자를 내가 만났노라. 그래서 한두 사람이 들은 그 말씀을 동네 나가서 전하고 동네 사람들은 그 말씀을 듣고 또 요단강으로 모여들고 모여든 그들에게 세례 요한이 외칩니다. 회개하라. 그리고 세례를 받아라. 천국에 가까웠다. 그러니까 너나 없이 요단강 물 안으로 들어오면서 세례받기를 청하여서 그들에게 세례를 베풀게 되게 되었습니다.
이러는 이건 하루에 이뤄진 사건도 아니고 이틀에 있었던 일도 아니고 이건 날마다 계속되어지는 일이었습니다. 사람들이 계속해서 매일 많이 모이는 겁니다. 어쩌면 어제 세례를 받았던 사람들도 오늘 또 세례를 받고자 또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고, 세례를 받았지만 오늘은 또 어떤 새로운 말씀을 주실 건가, 그 말씀을 기대하면서 사람들이 자꾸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지지층을 넓히려고 하고 인기를 갈구하고 있습니다. 연예인, 한 기업, 물건을 만들어내는 공장, 정치인 할 것 없이 모두 지지층과 자기들을 따르는 사람들을 확보하려고 애를 쓰는 시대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인기가 하늘 높이 올라갑니다. 그때 당황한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이 사람을 보내어서 세례 요한에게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당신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리스도냐? 당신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오늘 우리 백성들을 해방시켜 주시기 위하여 보내주시기로 말씀하신 메시아냐? 그렇게 묻습니다. 세례 요한은 나는 그리스도도 아니요, 나는 메시아도 아니다. 그리스도란 말은 히브리어로 메시아란 뜻입니다. 같은 동일한 뜻입니다. 뜻, 이 말의 뜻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고 하는 뜻으로서 하나님의 특별한 선택을 예미합니다. 그런 사람이냐? 그렇게 묻는데 난 아니로소이다. 그러니까 다시 묻습니다. 말라기 사 장 삼 절에 보면 마지막 메시아가 이 세상에 오시기 전에 하늘로 불수레를 타고 올라갔던 엘리야가 다시 오실 것이다. 그렇게 예어진 말, 예언되어진 말씀을 제사장들이 기억하고 그 다음 던지는 말씀이 그러면 당신이 엘리야냐? 그렇게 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말에도 이 세례 요한은 아니올시다. 나는 다만 장차 여러분들이 조금만 있으면 오실 그분이 오실 것입니다. 그분이 오실 것인데 그분이 나는 지금 물로 세례를 주지만 그분은 오셔서 우리에게 성령으로 불의 세례를 베풀 것입니다. 그렇게 외치는 말씀이 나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 살아가면서 이런저런 학설 속에 있습니다. 마치 풍선과 같은 소문이 진실인 것처럼 위장되는 경우들도 있고, 때로는 단군 신화와 같이 설화인데도 불구하고 역사의 실질적인 일인 것처럼 나라가 받아들여서 개천절이라고 전 국민이 공휴일로 그 나라를 국경일로 쉬게 만드는 어이없는 일도 있습니다. 이건 역사의 잘못된 것입니다. 한민족이라고 하는 정신을 세워가며 근원을 찾으려고 하는 것에 대하여서는 이해가 되나 단군 이야기는 신화입니다. 곰이 마늘을 먹고 인간이 되었다고요? 맞습니까? 개천절을 그렇게 해서 여러분 지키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왜 곰의 쓸개를 빼먹습니까? 왜 곰 발바닥을 요리로 해서 먹습니까? 이런 몰상식한 민족이 어디 있습니까? 이거는 어떻게 봐도 맞지 않는 얘기고 사상이고 민족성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속에 가짜라는 것을 알면서도 그저 위에서부터 지켜왔으니까 지키는 것입니다. 어리석입니까? 어리석은 일이지요. 우리는 설화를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화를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 육신의 몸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역사 가운데 실제적으로 임하신 주님, 말씀이 인간이 되신 인카네이션 되신 그 주님을 실제적으로 믿는 믿음, 고백, 그 증표가 성탄절입니다. 어떤 이들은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이월 이십오일 날 태어났다는 증거가 어디 있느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이월 이십오일 날 태어나신 것이 맞는지 안 맞는지는 잘 모르나 분명한 것은 날짜는 알 수 없으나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은 분명합니다. 생일을 생일날 지켜야 생일입니까? 아들, 딸들이 요즘에 다 바빠가지고 부모님 생일을 생일날 안 지킵니다. 땡겨서 토요일날 지키고 땡겨서 주일날 저녁에 지킵니다. 그죠? 부모님이 이 세상에 오신 이, 이 생신을 축하드리는 의미가 있을 뿐입니다. 날짜, 그게 꼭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무당들, 사주팔자들은 날짜를 따지고 시까지 따집니다. 저녁이냐 아침이냐, 아침은 이른 아침이냐 늦은 아침이냐, 시까지 따집니다. 여러분, 제발 그런 데 빠지지 마십시오.
오직 예수, 그분이 진리십니다. 그분이 생명이십니다. 우리를 위하여 구원하고자 육신의 인간의 모습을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나신 것입니다. 성탄은 기쁜 날이 아니라 범죄한 우리 인간을 구원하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아들을 이 땅에 내어주신 아픔의 날이요, 고통의 날입니다. 오늘 상업적으로 백화점에서 장난감 가게에서 상업적으로 울려지고 있지만, 그러나 성탄절은 가슴 아픈 하나님의 귀한 사랑을 증표로 이 세상에 보내주신 날인 것을 잊지 마십시오. 진정으로 감사하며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더 깊이 깨닫고 감사하고 고백하는 귀한 믿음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세례 요한, 당신 누구냐? 세례 요한은 인기를 독차지하고 있었습니다. 대제사장들도 얻고 싶어하는 그 인기도 요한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요한이 다른 생각을 가진다면 얼마든지 그 사람을 일으킬 수 있을 만큼 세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례 요한은 자기 자신의 위치를 벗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의식을 가지고 그는 최선을 다하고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서 이 요단강을 떠나지 않습니다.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며 회개하라고 외쳤습니다. 회개하지 아니하고 세상의 욕심과 정욕으로 가득 찬 심령은 주님을 만날 수 없다. 그런 것을 내 마음에서 다 끄집어내고 내 마음이 청결하게 되어야 될 때, 그때 주님이 내 마음속에 주인으로 찾아오신다. 회개하라. 마음을 비워라. 욕심을 버려라. 회개하라. 그렇게 세례 요한이 외쳤던 것입니다. 이십삼 절에 얘기합니다. 요한은 내가 메시아는 아니고 오실 그분의 길을 준비하는 알리는 소리, 외치는 소리에 불과하다. 주님은 나에게 그분이 오실 것을 소개하는 자에 불과하다고 이 얘기를 합니다. 이런 얘기를 드리면 여성분들이 안 좋아하신다고 하던데, 저는 목사답지 않게 복싱 좋아합니다. 복싱. 남자들이 제일 멋있는 그 스포츠가 복싱인 것 같습니다. 기술과 힘과 두뇌를 통해서 상대를 쓰러뜨리는 복싱. 그, 그 경기가 시작되기 전에 그 장내 아나운서가 말을 길게 끄면서 얘기합니다. 세계 랭킹 팔 위 대한민국 김영휴 막 그렇게 갑니다. 그래서 장내에 모인 사람들이 환호를 지르면서 박수를 칩니다. 오늘 세례 요한이 그런 역할을 했다, 그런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실 것인데 그분을 만나기 위해서는 회개해야 된다. 우리 마음에 짐을 내려놔야 되고 욕심을 내려놓아야 된다. 그게 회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성탄절에 그저 그런 성탄절로 보내지 마시고 전에와 같은 그런 성탄절로 보내지 마시고 내 마음을 비워 주님이 찾아오시도록, 주님이 내 마음속에 오셔서 나를 주님의 도구로 역사하시도록 내 마음을 주님께 드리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나는 그리스도는 아니고 여러분들이 말하는 엘리야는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보낸 큰 선지자입니다. 그런 말 정도는 해도 될 것 같는데 세례 요한은 그렇지 않습니다. 철저히 자기 자신을 낮추고 감추지 않습니까? 이걸 성경은 겸손이라고 얘기합니다. 믿음의 미덕, 믿음의 향기, 그것은 겸손입니다. 겸손하다고 해서 낮아지는 것 아닙니다. 주님이 높여주십니다. 세례 요한이 낮아지는데 얼마만큼 낮아지는가 하면 본인의 입으로 이렇게 설명합니다. 내 뒤에 오실 메시아, 그분이 신고 계시는 신발끈을 또 풀기에 나는 부족하다. 유대 나라는 굉장히 더운 나라입니다. 길은 아스팔트가 아니고 그저 흙 먼지가 있는 길입니다. 신발이 지금 우리가 신고 다니는 뭐 아디다스, 뭐 나이키 그런 신발이 아닙니다. 나무를 얇게 잘라서 발 모양으로 만들어서 그곳에다가 구멍을 뚫어서 양 가죽으로 그냥 끈을 만들어서 그냥 신고 다니는가 하면, 조금 잘 사는 사람은 양 가죽을 밑창으로 만들어 가지고 그리고는 그것이 벗겨지지 않게끔 양 가죽을 끈으로 만들어서 발등을 둘러 매는 것입니다. 끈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게 신고 다닙니다. 그러면 생각해 보십시다. 더운 나라입니다. 발바닥만 있고 위에는 없습니다. 끈이 있을 뿐입니다. 길을 걸어 다니면 푹석푹석 먼지에 의하여서 발등은 먼지가 다 앉습니다. 거기에다가 더운 나라라고 했으니까 발가락, 발등, 발바닥에서 땀이 납니다. 먼지와 함께 이게 범벅이 되어져서 냄새가 심하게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외출하고 도로, 주인이 돌아오시면 그 집에 종들이 열 명 있다면 종들 열 명 가운데서 서열적으로 제일 끝에 있는 십 등인 이 종이 물을 떠다가 주인의 발을 씻겨드리는 겁니다. 신발끈을 풀고 신발을 씻어드리는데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세족, 발을 정결케 한다고 하는 뜻도 있지만 외부에서 묻어온 부정한 것을 씻는다라고 하는 유대인의 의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깥에서 들어오면 제일 먼저 하는 행동, 그것은 유대인들이 발을 씻는 일입니다. 예수님 시대에도 식사할 때 유대인들, 바리새인들이 제일 먼저 한 일이 손을 씻는 일이었었습니다. 손과 발을 씻는 것은 부정한 것들을 씻어낸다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위생을 위해서가 아니라 부정한 것을 씻어낸다고 하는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측정한 사상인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세례 요한이 얘기합니다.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어드리는 것조차도 나는 못할 부족한 사람이다. 감히 그분의 발을 만진다는 것, 나는 그만큼 부족한 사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 말고 우리 말고 가끔 어떤 분들은 보면 하나님께로부터 조그마한 능력만 받으면, 조그마한 뭐 어떤 새소리만 들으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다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여주셨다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권능을 주셨다고 그러면서 막기만 때려가지고 쓰러뜨리고 말. 그래가지고 마치 자기가 주인인 것처럼 행동하는 한국교회, 복음으로부터 많이 벗어져 있는 물들어버린 무당화되어진 모습들을 우리는 쉽게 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십시오. 코로나 일을 통해서 이렇게 장난치던 기도원들이 문을 닫고 기도원에 모이는 사람들이 없, 없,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그냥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잘 되는 것 같고 대단한 것 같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참 신기합니다. 우리 모두 겸손을 잊지 마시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사명대로 그 자리에서 종은 종으로, 주인은 주인으로서, 심부름꾼은 심부름의 일에 충실할 때 빛이 나는 것이고 아름다운 것입니다. 종이 주인이 되려고 해도 안 되고 심부름꾼이 그 전하는 메시지를 바꿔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그대로 전해야 합니다. 주인이 이것 달라고 했습니다 라고 정확하게 전해야지, 주인이 이것 주면 다음에 어떻게 해준다고 했습니다 말을 덧붙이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명을 온전히 잘 감당하십시다. 한국교회 문제, 목사가 목사의 위치를 떠날 때, 교회 중직자들이 중직자의 일을 하지 않고 엉뚱한 곳에 관심을 두고 간섭하게 될 때 한국교회가 어지러워지지 않습니까? 우리 모두 자리로 돌아가야 합니다. 한국 사회를 보십시오. 이 며칠 동안에 위치를 벗어났을 때, 자기 자리를 잘 지키지 못했을 때 얼마나 큰 문제가 야기되어지는지, 그리고 그 자리에서 만용을 부리고 입법, 사법, 행정부의 독립성을 침해하게 될 때 얼마나 커다란 아픔을 낳게 되는지 우리는 똑똑히 보고 있습니다. 누가 잘했다, 누가 못했다가 있지 아니라 모두가 뭐라, 못, 못한 것만 보이고 못난 것만 보입니다. 겸손한 사람이 없습니다. 여당은 여당대로, 야당은 야당대로. 국민 여러분 죄송합니다. 우리가 뽑아주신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잘 섬겨야 될 텐데 근심을 드려서 죄송합니다라고 말한 야당 대표가 있습니까? 여당 대표가 있습니까? 못난 사람들 뿐입니다. 책임을 지려고, 지려고 하지 않습니다. 국민들이 편안하게 살아가려고 뽑았는데 거기에 대한 사과 한마디 없는 정치인들, 뻔뻔한 사람들. 대통령의 결정이 잘못됐는지 잘됐는지 법이 판결하겠지만 정말 대통령께서 왜 이렇게 단순하셨는지 우리 또한 실망을 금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교수였고 법무부 장관이었던 사람이 공문서를 위조해서 아들, 딸들을 대학에 입학시키게끔 약간의 조력을 했고, 미국 학교에서 시험을 보는 그 시간에 아버지, 엄마가 대학 교수인데 아들까지 세 사람이 시험 문제를 풀었다. 범죄 행위 아닙니까? 국회에 나와서 분명히 본인이 잘못됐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큰 소리 치고 국회의원 배지를 다는 나라 대한민국. 왜 국민의 수준이 이렇습니까? 그러면서도 죄송합니다고 말하지 않고 대한민국이 얼마나 특혜를 주는가 하면 감옥에 가는 것도 죄인이 결정하는 나라.
이거 웃기는 일 아닙니까? 서민들한테는 그렇게 하나요? 그 자리에서 바로 잡아들어가지, 바로 잡아가지. 아, 죄송합니다. 제가 우리 모두 나라를 위하여 기도해야 하고 정신 차려야 하고 예수 정신 가져야 됩니다. 가끔 우리 마음을 감동시키는 분이 있습니다. 주님이 하셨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 감사할 뿐입니다. 저는 다만 하나님이 일하시는 통로에 불과합니다. 이런 말씀을 하실 때 정말 그분이 빛나 보이지 않습니까? 정말 멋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세례 요한은 우리에게 한마디 딱 요약한다면 오직 예수였습니다. 오직 예수. 하나님께만 영광. 나는 주님 앞에 쓰임받는 일꾼, 광야에 외치는 소리에 불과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을 우리는 사명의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사리 분별이 분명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이 많은 지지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례 요한은 오버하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을 잘 지킵니다. 여러분 얼마나 멋있고 고결합니까? 여러분의 자신을, 자, 여러분의 믿음의 자리를 잘 지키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떤 유혹과 어떤 시련이 와도 오직 예수, 믿음의 자리를 잘 지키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팥죽 한 그릇에 장자의 명분을 팔아넘기는 에서와 같은 사람 되면 안 됩니다. 몇 푼 돈 때문에 믿음, 여러분 쉽게 쉽게 주일 예배 쉽게 쉽게 팔아넘기면 안 됩니다. 굳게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소심한 것도 문제입니다. 아, 나 여전도회 못한다고. 남전도 회장 못한다고. 뭐 남전도 회장, 여전도 회장, 세상에는 빚도 나고 공로패도 있고 그런데 교회는 뭐 감사장 하나도 없고 자기 시간 희생, 자기 물질 희생밖에 없으니까 안 하려고 하는 사람밖에 없습니다. 이상해요. 교회는요, 하나님의 천국, 하나님의 역사 그렇게 얘기하면서도 뭘 맡기려고 그러면 안 한대, 못한대. 그 참 이상해요. 뭐가 믿음인지 잘 모르겠어요. 기다렸듯이 나 부족한데 연약한데 기도해 주면 할게요. 아, 그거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다른 데는 다 회장한다고 그러면 하려고 야단을 치면서 교회에서는 뭘 안 하려고 해요. 시간 손해, 돈 손해, 안 하려고 그래요. 천국을 위해서 투자한다고 그러면서도 그 그렇게 그거하고는 또 상관이 없는가 봐. 안 하려고 그래요. 감사하게는 정남중앙교회는 그렇지 않아요. 안 시켜줘서 못해요. 나도 남전도 회장 안 시켜줘서 못해요. 우리, 우리 성도님들 너무 고맙고 감사해요. 지금은 힘들고 어렵지만 믿음 지키기에 먼 훗날 주님께서 잘했다 칭찬해 주실 것이니 그날을 바라보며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바라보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대림절 세 번째 주일 아침 우리 모두 겸손해지고 우리 자신의, 우리 자신들의 자리를 잘 지키고 자리를 벗어나지 말며 절대 교만하거나 가욕하지 말고 겸손하여서 이천이십사 년 성탄절은 나를 찾아오시는 주님의 손길을 붙잡는 귀한 시간 되어서 요한이 말했던 것처럼 나는 물로 세례를 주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분들은, 오신 분은 성령으로 세례를 베풀 것이라고 하셨으니 이번 성탄절에 주님을 만나 뵙고 그런 성령 충만함을 받고 기쁨이 넘치게 되는 축복의 성탄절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끝으로 나라가 위중합니다. 국방, 외교, 경제 크게 나누면 세 부분입니다. 하나 더 덧붙이자면 교육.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기도함에 여당이 있을 수 없고 야당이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 손에 맡기는 겁니다. 주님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수고하는 국군장병들에게 은혜를 주시며 절대로 이 나라에 전쟁이 있지 않게끔 해주시고 외교적으로도 이 나라의 위신이 추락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는 수출로 먹고 사는 교육국인데 교역국인데 경제적으로도 타격이 있지 않게 해주십시오. 우리 모두 어려운 때에 기도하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기도하셔야 됩니다. 주님이 선하고 아름답게 역사하시도록 기도하는 우리가 되면 하나님이 이 나라를 불쌍히 여기시고 전화 이복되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겸손함을 허락하시고 우리의 위치를 떠나지 않게 하시며 주님을 높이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주님을 찬양하는 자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고개 숙인 사랑하는 성도님들 간구하는 기도를 들어 응답하시고 우리가 살아가는 대한민국 이 땅에서 일어나서는 안 될 일들이 일어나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군 수뇌부들이 관계되어져서 하나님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도와주셔서 북한이 오판하지 않게 하시고 이 나라의 든든함을 지켜 주시옵소서. 가슴에 손을 얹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병든 몸 고쳐 주시옵소서. 중환자실에 있는 우리 집사님 빨리 건강 회복할 수 있게 해주시고 온 성도들이 부르짖사오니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근심과 걱정에 억눌린 자들 하나님께서 해방되게 하시고 언제나 웃음 속에 살아가는 행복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어둠의 마귀가 조금 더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하시고 성탄의 기쁨이 우리의 생활을 뒤덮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